안녕하세요. 제가 어제 산 비타민, 아무튼 페이스 베이스 바비 브라운 거를 발라볼게요. 지금은 샤워하고 쌩얼인 상태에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. 일부러 얘가 얼마나 발림성이 좋고, 향 진짜, 향부터 엄청 좋다. 발림성이 좋고 얼마나 꾸덕꾸덕하고 얼마나 베이스로서 좋은지 한번 발라볼게요. 베이스 치고는 되게 꾸덕꾸덕한데? 겨울이라 그런 거예요, 그죠? 여름은 좀 더 가벼운 제형이 나오겠죠? 근데 약간 미니 사이즈가 많더라고. 약간 그런 것 같아. 약간 일단 써보고 괜찮으면 더 써봐. 약간 요런 느낌? 여러분, 목주름도 되게 중요하니까 목도 꼭 발라줘요. 되게 촉촉하다. 엄청 꾸덕꾸덕하네. 아, 아프다. 건조했나봐요. 제가 바로 나오자마자 발랐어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고기부터 굽고 있어요. 아주 잘 익어가는군. 완전 달걀 됐죠, 달걀. 피부가. 어떻게 이게 좋아지지? 신기하다. 약간 겨울이니까 여러분 좀 도톰하게 올리세요. 어차피 얘네가 바람이 엄청 차갑잖아요, 지금. 딱 환절기잖아. 환절기 지났나? 아무튼 그래서 엄청 바람도 되게 차갑고 온도도 막 계속 온도도 너무 낮고 이러니까 웬만해서는 아, 이놈의 각질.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. 아, 손 좀 하고. 남은 잔여물도 하나도 버리지 말고. 얘가 되게 끈적임이 없고 되게 산뜻해요. 그냥 싹 스며드는 스타일이네. 되게 뭔가 손이 좀 코팅된 느낌 나지 않아요? 그죠? 되게 반질반질하죠? 마음에 들어. 그 다음에, 아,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거 만났네? 오늘은 약간 진한 레드 컬러로 갈게요. 이게 머지야, 머지. 제가 머지를 요런 컬러만 쓰거든요.
다른 건 제가 안 써봤는데 립은 진짜 얘네가 잘 만드는 것 같아. 되게 발림성도 좋고 발색도 좋고 그리고 촉촉해요. 그리고 약간 틴트 형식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. 이게 분맵 칠리야, 칠리. 머지 Off the Record Filting Lip인가? 암튼. 그래서 되게 예쁘게 발색이 되죠? 그 다음에 이제 고기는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오, 육즙이 막 쫙쫙 나오네요. <gasps> 엄청 잘 익었어. 여러분 보세요. 짱이죠. 일단은 지금 접시가 없어서 얘네를 그대로 먹어야 되니까 일단은 더 구워볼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오! Amazing! Beautiful! 심지어 지금 3시 40분이에요. 근데 제가 3시, 한 2시인가? 그쯤에 깨가지고, 아니, 1시쯤이구나. 좀 약간 졸다가 더 이상 잠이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그냥 샤워하고 밥 먹어야겠다. 배고프니까. 그래서 바로 일어났어요. 어차피 또 낮잠 자면 되니까. 저는 뭐 출근은 안 하는 백조거든요.